직육면체의 겉넓이 구하기. 직육면체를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입니다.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 그랬어요. 이 직육면체를 위, 앞, 옆에서 본 세 면은 한 꼭지점에서 만납니다. 요거 세 개를 붙여주면 이게 똑같은 8cm니까, 그리고 3cm, 7cm가 밑면으로 하고 있죠. 이렇게 입체로 만들어주면 이렇게 생긴 직육면체가 되는 거죠. 여기 7cm, 8cm, 여기가 3cm, 8cm, 그리고 여기가 7cm, 8cm가 되는 여기, 그리고 여기는 3cm, 여기에 7cm 이렇게 생긴 직육면체가 돼요. 그러면 직육면체에서 서로 똑같은 면이 두 개씩 있죠. 똑같은 면이 여기 위에 하나 있고 밑에 하나 있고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 또 앞에 있으면 저 뒤에 하나. 그렇기 때문에 요 각각 세 개의 넓이가 두 개씩 있는 겁니다. 이 겉넓이가. 그래서 7, 3, 21. 그 다음에 이거는 7 곱하기 여기 8이죠. 7, 8에 56, 그 다음에 3, 8에 24. 이게 각각 두 개씩이 있어서 겉넓이는 이거 다 두 배에서 더해주면 되는데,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똑같은 게 이렇게 반복되고 있으니까 이거 묶을 수 있죠. 가로 열고 21 더하기 56 더하기 24 곱하기 2 한꺼번에 이렇게 해줄 수 있으니까 요거 계산해주면 21 더하기 24 40, 45죠. 45에다가 56 더하면 이게 1, 0, 1 곱하기 2가 되니까 202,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겠네요. 4-1번 오른쪽 전개도로 만들 수 있는 입체도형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이게 이 면의 넓이를 구해주면 겉넓이가 되겠죠. 이 전개도의 넓이. 그러면 여기가 9cm고 얘가 7cm, 여기 13cm니까 얘랑 얘랑 마주치니까 여기 13cm, 그리고 여기 7cm, 여기도 7cm고 얘랑 또 얘랑 마주치니까 여기도 다 7cm, 9cm, 얘랑 얘랑 합동인 도형이죠. 그래서 여기도 9cm가 됩니다. 여기 9cm, 그리고 여기도 여기 위아래 마주보는 면이 있으니까 여기 7cm. 그러면 필요한 길이들은 이제 다 알게 됐죠. 여기 요만큼 잘라서 구해주면, 아니면 이것도 똑같은 게 동그라미 2개, 요거 세모 2개, 네모 2개니까 각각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세모, 네모의 넓이를 구해줘서 이게 각각 2개씩 있으니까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이것은 동그라미는 넓이가 9cm 곱하기 13, 13 곱하기 9 더하기 세모는 이거 7, 9, 7 곱하기 9 더하기 네모는 7 곱하기 13이네요. 13. 이거 곱하기 2.
이거 3, 9, 27, 그 다음에 9, 1은 9, 117 더하기 7, 9, 63 더하기 7, 3, 21, 91이죠. 이거 곱하기 2 한번 더해주면 요거 두 개 먼저 더해줍니다. 63 하니까 63, 0하고 1 올라가니까 8, 180, 180 더해주면은 271, 271 곱하기 2, 270, 271 곱하기 2 해주면 2 1은 2, 2 7에 14, 2 4 5, 542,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4-2번 오른쪽 직육면체의 겉넓이가 216cm일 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그랬어요. 그럼 요것도 6cm 곱하기 여기 2cm짜리 요게 지금 두 개가 있고요. 6 곱하기 2, 12가 두 개가 있고 이것도 한꺼번에 두 개씩 있으니까 다 더해서 한꺼번에 곱하기 2 해줄게요. 이렇게 세 개 넓이 구해서 곱하기 2 해줍니다. 그리고 지금 네모 모르는 거 있죠? 네모가 이렇게 네모 곱하기 2 요렇게 생긴 옆면이 네모 곱하기 2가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밑면 위아래에 이것도 6 곱하기 네모, 요거 제일 큰 넓이는 6, 여기 가로 6, 그 다음에 여기 이쪽을 세로가 네모가 되는 이런 사각형이죠. 6 곱하기 네모가 각각 두 개씩 있어서 이거를 다 더해준 게 겉넓이 216이 나옵니다. 이거 2로 약분되니까 208. 그리고 여기에서 이거 먼저 해주면은 네모가 두 개 있고 6개가 있으니까 네모가 총 8개가 있는 거가 여기 12 반대쪽으로 이렇게 넘겨서 빼주면 되죠. 여기 12 빼주면 96. 그러면 네모 곱하기 8이 96이 나오니까 여기에 8로 나눠주면 되겠죠. 여기 8, 네모에 들어갈 수는 8, 1은 8, 8, 2, 16. 그래서 12cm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4-3번 오른쪽 직육면체의 빗금친 면은 정사각형이고 빗금친 면의 둘레는 36cm입니다. 정사각형이니까 이게 네 변의 길이가 다 같아요. 그래서 이게 한 변의 길이가 네모라고 하면 네모 곱하기 4 해준 게 둘레인데 이게 36이래요. 4, 9, 36이니까 요 한 변의 길이가 9cm가 되는 거죠. 여기는 9cm이다. 그러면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 빗금친 부분의 넓이는 이제 다 정사각형이니까 9cm, 9cm, 9, 9, 81, 81짜리가 이게 또 두 개가 있고 더하기 여기 옆면은 8 곱하기 9cm죠. 요런 게 두 개가 있고 8 곱하기 9가 두 개가 있고 요 옆면도 요게 이렇게 양쪽으로 좌우로 두 개, 이렇게 앞뒷면도 똑같이 8 곱하기 9죠. 여기 높이는 여전히 8cm이고 여기가 9cm라고 했으니까 8 곱하기 9 두 개 이렇게 다 해준 것이 직육면체의 겉넓이가 됩니다. 이거 위아래 두 개, 그 다음에 좌우 두 개, 앞뒤 두 개.
각각의 넓이 구해서 두 개씩이니까 한꺼번에 곱하기 2 계산해 줍니다. 8, 9, 72, 72가 두 개가 있으니까 144, 거기다 81 더하니까 5, 그 다음에 2, 225가 되네요. 이거 225 곱하기 2 해주면 여기 두 배 해주면 450 나오겠네요. 그래서 이 겉넓이는 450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